저희가 TV조선을 켜놓고 보면서 그냥 하염없이 웃었어요. 와, 비슷했구나.
아 너무 경박하게 계속 웃게 돼.
아니요, 저는요.
네.
금요일 날 저기 이제 탄핵 심판, 탄핵 선고를 보고 이제 친구 집에 잠깐 갔어요.
음. 네.
친구 집에 갔는데 저희가 TV조선을 켜놓고, 그렇지, 그렇지.
저도 TV조선 봤는데. <laughs> 너무 크게 웃었죠?
TV조선을 켜놓고 계속 윤조선을 켜놓고 계속 윤석열 나오는 방법 보면서 그냥 하염없이 웃었어요.
너무 크게 웃었죠?
와, 이렇게, 와, 이렇게. 그냥 보면서 계속 웃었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저도 바로 계속 틀고 있었어요, TV조선으로.
계속 계속 이렇게 종편만 돌려보면서 부담 없이 봤어 그 얼굴을.
예. 그쵸. 그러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저 야당의 어떤 압박에 뭔가 이렇게 불만이 있었을 것이다, 대통령.
응.
그거는 그래도 헌재가 인정을 해줬다면서 그렇게 또 이렇게 자족을 하더라고요.
예. 자.